시작. 그의 형들이 세겜에 가서 아버지의 양떼를 칠 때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를 그들에게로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지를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하고 그를 헤브론 골짜기에서 보내니 그가 세겜으로 가니라. 어떤 사람이 그를 만난즉 그가 들에서 방황하는지라. 그 사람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네가 무엇을 찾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내 형들을 찾아오니 청하건대 그들이 양치는 곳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그들이 여기서 떠났느니라. 내가 그들의 말을 들으니 도단으로 가자 하더라 하니라. 요셉이 그의 형들의 뒤를 따라가서 도단에서 그들을 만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 우리를 깨우시며 하나님께 나와 또한 예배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 요셉의 말씀을 통하여 오늘도 우리의 삶에 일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을 경험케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오늘도 맡기며 의지하며 걸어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셉을 인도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이제 어, 창세기 이제 삼십칠 장부터는 요셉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네, 여러분 그거 아시죠? 우리는 보통 계보를 이제 생각할 때 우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뭔가 요셉의 이야기로 갈 것 같은데 하나님의 계보는 어디로 이어져요? 유다로 이어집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 요셉이 아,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포함된 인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요셉을 귀하게 쓰셨습니다. 요셉의 이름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laughs> 참 좋습니다. 네, 저도 요셉인데요. 아, 근데 하나님께서 이제 요셉을 귀하게 쓰세요. 근데 귀하게 쓰셨다고 또 계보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또 창세기에서도 우리가 보시면 어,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서 지금 뭐 여기에서도 여호와가 나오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주신 게 아니에요. 사실 창세기에 여호와가 나오지만 여호와의 이름을 알려주지 않았어요. 여호와의 이름을 언제 알려주시느냐? 저 뒤에 가서 모세에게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창세기를 기록하니까 여호와라고 기록하는 것뿐이고 어, 야곱이 이제 묻습니다. 당신을 누구라 합니까? 안 알려줘요. <laughs> 안 알려줌 이러고 끝납니다. 근데 이제 뒤에 가서 모세에게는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 근데 그 전에는 뭐라고 불렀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이 있다 없다? 없어요. <laughs> 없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으로 끝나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삼십칠 장부터 이야기가 쭉 요셉의 이야기처럼 흘러가는데 누구의 이야기예요? 야곱의 이야기예요. 잘 보십시오. 그리고 야곱의 계보는 유다로 이어집니다. 좀 야속하지만 그래요. 그래서 왜, 왜, 왜 요셉의 계보가 없지? 하면서 이제 제가 굉장히 좀 어, 기분이 나쁜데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삼십칠 장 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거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여러분 어, 우리 일 장 그러니까 삼십칠 장 일 절부터 이제 이야기가 되는데 야곱의 이야기가 흘러가는 거죠. 그리고 이 절부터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이제 누구의 이야기가 시작될 때 누구의 족보가 나와요? 그 사람의 족보가 나옵니다. 그리고 끝나요. 오십 장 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 잘 보십시오. 야곱이 가나안 땅에 뭐 했어요? 거주하였어요. 근데 그의 아버지는 가나안 땅에서 뭐 했어요? 거류하였어요. 거주와 거류는 다른 단어입니다. 그렇죠? 맞지요? 거류는 그 땅에 정착을 못했고 좀 왔다 갔다 한 거예요. 근데 지금 야곱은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해서 거주를 했어요. 거주를 했어요. 그곳에 뿌리를 박고 그곳이 약속의 땅인 걸 알았기 때문에 그곳에 터를 잡고 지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자녀들을 순풍순풍 낳고 잘 지내고 있었어요. 근데요, 누가 태어나느냐? 이 절 읽어볼게요. 시작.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십칠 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아유, 요셉의 이 지금 제가 제일 싫어하는 인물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봐봐요. 뭘 했어요? 고자질을 하는 인물이 누구예요? 요셉이에요. 근데 야곱이 누구를 사랑하느냐? 요셉을 사랑해요. 왜요? 누구의 아들인 고로? 라헬의 아들인 고로. 너무나도 너무나도 사랑한. 우리 그래서 삼 절 읽어볼게요. 시작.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그치요? 이스라엘이 이제 야곱입니다. 야곱이 지금 요셉을 노년에 얻기도 했지만 누구의 아들이에요? 라헬의 아들이에요. 그런데 그를 어떻게 했대요?
더 사랑했대요. 자, 야곱에게 항상 붙어 다니는 겁니다. 지난번에 봤지요. 그치요? 누구를 더 사랑했어요? 라헬을 더 사랑했어요. 더 사랑했어요. 뭐 해서요? 이뻐서. 만고불변의 법칙. 이뻐서 사랑해요. 이뻐서. 근데요, 오늘 요셉을 왜 사랑해요? 노년에 얻은 아들이고 라헬의 아들인 거로 더 사랑했어요. 계속 쫓아다닙니다. 야곱에게는 이 말이 더 사랑했어요. 더. 그래서 누가 질투합니까? 형들이. 사 절 읽어볼게요. 시작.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미워했어요. 싫어했어요. 특별히 또 뭐도 또 입혀줬다고요? 채색 옷을 입혀줬어요. 채색 옷을. 이렇게 편애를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리고 또 요셉도 잘못했어요? 안 했어요? 잘못했어요. 고자질하고. 여기서 보면 이 절에 요셉이 칠십 세의 소년임, 소년임으로 그의 형들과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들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의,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했어요. 여기서 잘못이라고 이렇게 번역이 됐는데 히브리어로 들어가면 천천히 움직이는 걸 말하였다. 뭐 이렇게 직역을 하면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 단어가 있어요. 말했는데 천천히 움직이는 걸 말했어요. 이거를 그냥 이렇게 번역을 한 거죠. 잘못을. 그러니까 오역이죠. 따지고 보면 천천히 움직이는 걸 말한 거예요. 천천히 움직여도 뭐예요? 게을렀다는 거예요. 일을 안 했다는 거예요. 양을 쳐야 되는데 양 안 치고 놀고 자고 다른 짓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그 잘못을 뭐 했다는 거예요? 야곱에게 고자질하고 있는 거죠. 천천히 움직였다는 거예요. 움직이지를 않네 얘네들이. 뭘 지금 일을 해야 되고 양을 잘 돌봐야 되고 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에 풀이 떨어졌어요. 어, 뭐 해야 돼요? 이동해가지고 양을 쳐가지고 저쪽 풀 있는 곳으로 안내를 해줘야 됩니다. 자꾸 방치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 그거를 지금 다 고자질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뒤에 이제 우리 오늘 읽었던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본문입니다. 야곱이 요셉을 어떻게 했어요? 정탐꾼으로 활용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스파이로 활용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계속 고자질 하니까 요셉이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너 지금 저기 형들에게 가서 도시락을 전달해 주는데 뭐 하고 있는지 나한테 말아, 말해라. 지금 누구를, 요셉을 지금 스파이로 활용하고 있어요. 제가 보니까 그래요. 우리 십이 절부터 읽어볼게요. 시작. 그의 형들이 세겜에 가서 아버지의 양떼를 칠 때에 그 형들이 누구의 양떼를 쳤어요? 그렇죠? 야곱의 양떼를 치고 있는 거예요. 아직 야곱의 족보고 야곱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아들들이 지금 독립한 게 아니에요. 지금 다 누구의 슬하에 있는 거예요? 야곱의 슬하에 있고 야곱의 양들을 치고 있는 거예요. 십삼 절 읽어볼게요. 시작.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를 그들에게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자, 보내는 거 뭐 이렇게까지 읽으면은 아 그냥 보냈구나. 아니에요. 십사 절 읽어볼게요. 시작. 이스라엘에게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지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하고 그를 헤브론 골짜기에서 보내니 그가 세겜으로 가니라. 지금 뭐 하라는 거예요? 정탐하고 오라는 거예요. 지금 형들이 잘 하고 있는지, 형들이 진짜 양을 잘 치고 있는지, 혹시라도 지금 느리게 걷고 있는 거 아닌지, 천천히 움직이고 지금 게으르게 지금 그러고 있는 거 아닌지 보고 오라는 거예요. 요셉이요, 좋은 의도로 갔다, 나쁜 의도로 갔다? 나쁜 의도로 간 겁니다. 지금 임무를 부여받고. 근데 갔는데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 십오 절 읽어볼게요. 시작. 어떤 사람이 그를 만난 즉 그가 들에서 방황하는지라. 그 사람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네가 무엇을 찾느냐. 제가 이 삼십칠 장에서 제일 한탄스럽고 제일 제가 화가 나는 이 구절이 십오 절입니다. 가서 없었어요. 세겜에 없었어요. 근데요, 없으면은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요셉이 이때 뭐 무전 통신망이 있습니까? 전화 뭐 카톡 하면 됩니까? 어디 있어 형? 내가 여기 왔는데 없네? 이러면 됩니까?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집에 돌아가야 돼요. 해가 지면은, 여러분 이때는 해가 지면은 짐승을 만날 수도 있고 날씨가 추워지면은 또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혼자 왔다 갔다 한다는 게 이게 결코 유익하거나 좋은 게 아닙니다. 빨리 돌아가야 됩니다. 없어요. 빨리 돌아가야죠. 근데요, 누굴 만나요? 어떤 사람을 만나요? 제가 여기에다 동그라미 쳐놨어요. 이 어떤 사람 왜 만나가지고, 왜 요셉이 수난과 고난의 시작 누구를 만나서 해요? 어떤 사람을 만났어요. 안 만났어야 되는데 만난 거예요. 근데요, 여러분, 이 어떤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존경하는 트럼펠 롱맨이라는 구약 신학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 보내주신 천사일 것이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이 어떤 사람을 그냥 지나가지 않습니다. 이 어떤 사람을 통하여서 이야기가 급변해요. 세겜에서 그냥 돌아가면 돼요. 없구나. 어, 근데 아버지, 제가 세겜에 갔더니 형들 또 천천히 움직이는지 어디에 가서 짱 박혀 있는지 없더라. 그러면서 그냥 고자질하면 끝나면, 끝나면 됩니다. 근데요, 하필 어떤 사람을 만나요. 그 어떤 사람이 또 알려줘요. 되게 친절한 어떤 사람이에요. 십육 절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이르되 내가 내 형들을 찾아오니 청하건대 그들이 양치는 곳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십칠 절. 그 사람이 이르되 그들이 여기서 떠났느니라. 내가 그들의 말을 들으니 도단으로 가자 하더라 하니라. 요셉이 그의 형들의 뒤를 따라가서 도단에서 그들을 만나니라. 안 만났어야 되는데.
만나요. 세겜에서 도단으로 가요. 하필이면 근데 또 이 어떤 사람이 형들의 행선지를 알아요. 들었어요. 참 신기하죠. 여러분, 이 지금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 있는 이 어떤 사람과의 이 대화가 이 지금 요셉의 행보를 뒤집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냥 어 그냥 만났겠지라고 이야기할지 모르겠지만 이 어떤 사람을 통하여 요셉의 이야기가 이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길을 이제 걸어갑니다. 근데 그때마다 변곡점들이 있어요. 누군가는 이제 찬스라 그러고 급변하는 이제 어떠한 변곡점이라고 하지만 여러분, 그때 어떠한 개입하심을 여러분 우리가 발견을 해야 돼요. 저는요, 이 요셉의 이야기, 특별히 야곱의 족보, 야곱의 이야기라고 할지도 모르겠지만 요셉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가운데 세겜에 가서 안 만났어야 되는데, 이거 안 만나고 이제 돌아갔어야 되는데 이 어떤 사람을 통하여서 만나고 이는 이제 형들을 만나게 되는 도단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도단에 오는 이 요셉을 보자마자 십팔 절에 뭐라고 시작합니까? 도단으로 이제 오는 요셉을 보자마자 이렇게 말합니다. 십팔 절 읽어볼게요. 시작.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합니다. 그럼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지금 어떤 사람을 통하여서 <laughs> 요셉은요, 이제 생명의 삶에서 죽음의 삶, 바로 이제 팔려가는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참 생각해 보아야 될 인물입니다. 여기에서 이 어떤 사람이 누굴까? 사실 답은 없습니다. 저도 여신학교 졸업하면서 나오면서 이렇게 썼어요. 너가 하나, 한 사 년 동안 배운 거에 대해서 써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마지막 꼭 이 교수님들이 참 독특한 이 기말고사 문제들을 많이 내세요. 뭐 한 학기 동안 배운 거 쓰시오. 뭐 이런 거. 근데 이제 그때 마지막 이제 뭐 총론 같은 걸 이제 듣는 수업이었는데 교수님이 사 년 동안 배운 걸 쓰시오. 뭐 이렇게 시험도 참 간단하게 아무 생각 없이 내시는 것 같습니다. 가끔씩 보면. 그래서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썼어요. 이 사 년 동안 배운 어떤 총론에 대해서. 네, 마지막에 이렇게 썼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다 썼어요. 제가 아는 지식은 다 썼어요. 앞뒤로 빼곡하게 쫙 쓰고 마지막은 잘 모르겠습니다. 진짜 잘 모르겠어요. 신학을 공부를 해보니까 더 그래요. 창세기를 보니까 잘 모르겠어요. 사실은. 요셉의 인생을 여러분 놓고 그러한 변곡점과 때로는 여러분 이게 그에게는 시련이고 아픔이고 고통의 시작입니다. 왜 어떤 사람을 보내셔서 우리의 인생을 잘 아시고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근데 왜 어떤 사람을 보내셔서 우리의 삶을 뒤집어 엎으시냐고요. 누군가에게는 이게 신음이고 고통이고 아픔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찬스고 기쁨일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처절한 고통의 시작일 수가 있어요. 근데요, 하나님은요, 보내세요. 근데 제가 이걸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
욥기의 이야기를 보면서도 이해를 잘 못하겠더라고요. 욥이 그렇게 삼 장에 하나님 제가 차라리 어미의 뱃속에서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그렇게 울부짖는 욥의 그 고통 섞인 외침이 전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세요. 전 목사로서 신학자로서 이거는 이럴 것이다 라고 해석은 하지만 만약에 이게 나의 삶이라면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이러한 어떤 사람을 우리에게 보냅니다. 우리의 삶의 변곡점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때요, 진짜 몸부림치면서 하나님께 질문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 왜요? 왜요? 그때 그걸 답을 얻을 수 있었다면 너무 감사하겠지만 안다 모른다? 제가 모르겠습니다라고 기록했다니까요. 지금도 여전히 동일해요. 성도들의 삶에서, 어쩌면 저의 삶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변곡점 앞에 하나님 잘 모르겠습니다. 알려주세요. 그러면 또 야속해요. 하나님이 알려주세요? 잘 안 알려주세요. 요셉이 어쩌면 이 어떤 사람의 이 개입하심으로 그가 고난과 고통을 당하는데 그는 마음의 중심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갑니다. 하지만요, 그의 그 이야기의 끝은 저 뒤에 사십 장 끝에 가야 나와요. 그제서야 그 형들을 만나고, 그제서야 형들이 지금 내 앞에 내가 그때 말했던 꿈처럼 내 앞에 엎드렸음을 그제서야 통곡하며 울며 형들을 안는 모습으로 저 뒤에 가야 이제 깨닫게 되고 알게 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고백을 해요. 삶을 한참 살고 나서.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변곡점이 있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새벽부터 카톡이 막 올라와요. 누군가 아픔 가운데 신음하고 있다고. 근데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우리는 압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하나님 역사하시고 나의 삶을 인도하셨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날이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요셉을 인도하셨듯이 여전히 지금도 우리를 저버려 두지 않으시고 진짜 우리의 머리털 하나도 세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에 깊이 개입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